제 사무실 이 바닥도 제가 정말 한 땀 한 땀 다 붙인 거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약간 가까이서 보면 허술해요. 그래서 이렇게 제 사무실 공간입니다. 지금 좀 더럽긴 한데 여기 이렇게 햇빛도 엄청 잘 들어오고 그냥 이런 식으로 좀 꾸며서 쓰고 있어요, 지금. <laughs> 어제 촬영하다가 가가지고 엄청 더럽죠. 요거 렌탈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지 않은 때는 한번 쓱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다 사가지고 유리블럭을 한 거거든요. 이 바닥도 진짜 할 말이 많아요. 바닥도 이렇게 하얀 바닥이 제 로망이었는데 하고 나니까 왜 사람들이 하얀 바닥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요거를 다시 색깔을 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깨끗하죠? 게으른 대표라서 1년인가? 1년 만에 이렇게 보수를 하네요. 이쪽 부분은 햇빛이 잘 들어와서 이제 계절에 따라가지고 좀 다르게 인테리어를 해놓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안쪽 공간은 이제 저만의 공간인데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는 완전 다른 분위기의 존을 만들고 싶어서, 근데 한 번도 이 바닥을 활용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문제야. 어쨌든 이런 식으로 꾸며서 사무실 겸 스튜디오를 쓰고 있어요. 저는 여기로 거의 출근을 하고 정말 항상 혼자 있기 때문에 솔직히 좀 심심해요. <laughs> 테무에서 이거를 구매했는데 여기 애플워치랑 에어팟이랑 휴대폰까지 충전이 되는 거거든요. 싼 맛에 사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완전 가성비 인테리어. <laughs> 너무 웃기죠? 이걸로 가까이서 막 뜯어보지 않는 이상은 나름 괜찮죠? 이렇게 꾸며도. 짠! 완성! 이러고 놉니다, 사무실에서. 저 혼자 혼밥을 하려고 <laughs> 닭꼬치, 갑자기 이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파닭꼬치. 이렇게 혼술은 처음인데 짠! 너무 맛있다. 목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술을 한 2주? 1주 못 먹었거든요. 미쳤네. 너무 맛있다, 진짜. 이 파가 너무 좋아. 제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어차피 남으면 내일 먹어도 되고 이제 뭐 아빠나 엄마나 언니가 먹으니까. 김치 우동이고요.
이게 폭탄 맛이라고 했어. 엄청 맵구나. 아, 근데 닭꼬치가 대박이다, 진짜. 이게 진짜 맛있네요, 생각보다. 유기견 봉사 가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남아가지고 고디바 초콜릿을 시켰는데 진짜 너무 달아요, 진짜. 너무 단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진짜 좋은가 봐. 어머. 귀여워. 안녕. 안녕. 잠깐만. 옳지. 잘 먹네. 감사합니다.
한 소끔 밥을 내어드릴 겁니다. 내어드린 밥은 향도 맡아보시고 밥만 가볍게 또 드셔보신 다음에 식사를 진행하시면 돼요.
네, 나와요. 물티슈 좀 놔드릴게요.
이제 운동 가려고 가방 챙겼거든요. 가쁜 What's in my bag, 노트북. 가방이 너무 무거워졌어. <laughs> 여기 가방 꾸며놨어요. 이거는 피 푸딩팟 립인데 키링이어가지고 수정 립으로 챙겨 다니고, 그리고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버스를 타기 시작했어요. 끼워가지고 교통카드로 그냥 이렇게 띡 쓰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버스 타고 가려고요. 제가 약간 힙 운동을 되게 좋아해서 개인 체형 교정 운동인데 힙을 집중적으로 좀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운동하는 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섯, up, 일곱, up, 좋아요. 일곱, 넷, 일곱, 무릎이랑 허벅지 괜찮죠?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laughs> 조금 쉴게. 아니, 엉덩이. 여덟, 아홉, 오케이. 잠깐 쉴게요. <laughs> 잘했어요. 네, 다섯, 여섯, 열, 아홉까지 쓰고 다운. 셋, 다리는 멀어지고 엉덩이는 위로 다운. 넷, 내려가고 둘, 끝까지 다운. 좋습니다. 셋, 여기도 down. Good. 넷, 중간에 잘 있네요. 떨어지지 마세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손으로 바닥 찍어서 엉덩이 빼고 덩치 잘하듯이 동그랗게 쭉 말아줄게요.